오에스이엔 는 서정환 기자, 충격패를 당한 선동열호의 싸늘한 시선이 쏟아지고 있다. 선동열 감독이 이끄는 야구대표팀은 이십육일 오후 한국 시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겔로라 붕카르노 지비케이 야구장에서 열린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야구 예선 B조 대만과 첫 경기에서 일에서 이로 패했다. 한국은 이십칠일 인도네시아와 이 차전을 치른다. 예선 첫 경기 패배로 한국은 B조 일 위를 사실상 대만에 내주게 됐다. A조 일, 이 위와 치르는 슈퍼라 운드가 남아있지만 결승까지 가는 길이 더욱 험난해졌다. 프로 최정예로 구성된 한국이 대만의 실업 선수들을 제대로 공략하지 못하면서 싸늘한 시선이 쏟아지고 있다. 대만 선발 오셩펑은 오 이닝 사 피안타, 일 피홈런, 이 볼넷 일 사 구 이 탈삼진 일 실점으로 깜짝 호투로 승리를 따냈다. 김재환에게 맞은 솔로 홈런 한 방을 제외하면 나무랄 데 없는 투구였다. 선동열 감독은 오셩펑에 대한 준비가 전혀 돼 있지 않은 모습이었다. 한국 타자들은 대만 실업 투수들에게 무기력했다. 반면 대만은 양현종에 대해 단단히 준비를 하고 나왔다. 점 일 회 장젠밍이 양현종에게 첫 안타를 뽑았다. 이어 사 번 타자 린지아여 우가 결승 투런 홈런을 터뜨려 한국을 침몰시켰다. 한국은 두 점쯤은 가볍게 역전할 것으로 자신했다. 하지만 한국은 김재환의 홈런 한 방이 득점의 전부였다. 대회 전부터 일부 야구팬들은 선동열호의 은메달을 기원한다며 조소를 보냈다. 병역기피 의혹을 받고 있는 오지환과 박해민이 대표로 선발된 것에 대해 여전한 반감을 보내고 있는 것. 실제로 한국이 대만에 패하자 기쁘다는 반응과 어처구니없다는 반응이 반반씩 섞여 나오고 있다. 야구 팬들은 오지환 군대 가자, 아마추어에게 패하는 프로팀 참 멋지다. 실업에게 지는 케이비오 거품 인증, 타고투저 케이비오 수준 잘 봤다. 며 한국의 패배를 반겼다. 충격패로 가시밭길에 놓인 선동열호는 앞으로 싸늘한 여론을 이겨내야 하는 이중고를 치르게 됐다. 제이슨 지오 쓰리 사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자카르타, 인도네시아, 는 손용호 기자 에스피제이제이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서정환.